미장 테슬라입니다. 이전 포스팅 참고해주시고 프리장 십일선 부근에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본장 십일선 눌러줄지 이백구십 밑으로 밑꼬리 scalping각 가능성을 체크할 수 있으며 금요일 보수적인 매매 및 종가 분봉 체크하여 담주 횡보 또는 눌림 이백칠십 부근 고려하만한 듯합니다. 피비알은 십이 점 육이에서 십사 점 칠삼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시장에서의 높은 성장 기대감을 나타냅니다. 주가 흐름. 주가는 기술 발전 및 시장 반응에 따라 변동성이 클 것으로 보입니다. 테슬라는 단기 지지선 이탈 가능성이 있으며 십일선 및 스윙선에서의 지지 여부를 면밀히 살펴보아야 합니다. 재무적 안정성과 수익성 개선이 필요합니다. 미장 사운드하운드 에이아이입니다. 단기 및 스윙 지지선 확장 패턴으로 우상향 가능성을 가늠하며 금일이나 담주월 수급 지지 보면서 단기 지지선 매물을 소화하며 갈지 스윙 지지선 터치 후 반등 흐름으로 갈지 체크가 필요할 듯합니다. 피비알은 삼십 점 영사에서 십일 점 일구로 감소하였습니다. 높은 피비알은 시장에서 높은 성장 기대감을 나타내지만 실제 수익성 문제를 반영하고 있습니다. 사운드하운드 에이아이는 단기적으로 매수 기회가 있을 수 있으나 재무적 안정성과 수익성 개선이 필요합니다. 기술 발전과 시장의 반응을 주의 깊게 살펴보아야 합니다. 십 분의 십일 포스팅한 게임스탑입니다. 현재 플러스 구 퍼센트 중장기 매물대 위에서 단기 지지선 추이를 보이고 있으며 삼십 분봉 추세가 살아있어 십일선 지지 여부 체크 및 홀딩 고려합니다. 매매하신 분들은 축하드립니다. 게임스탑은 게임 및 관련 제품 유통업체로서 시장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으나 온라인 게임 및 디지털 다운로드의 증가로 인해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. 외부 리스크, 온라인 게임 시장의 확대와 디지털 다운로드의 증가로 인해 전통적인 유통업체로서의 경쟁력이 약화될 수 있습니다. 내부 리스크, 재무적 불안정성과 영업적자가 내부 리스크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.